10만 유튜버 최푸진과 15만 유튜버 호화수가 최근 통일교 관련 콘텐츠를 업로드했습니다. 이들은 각각 한국에서 가장 큰 사이비 종교와 사이비가 운영하는 크루즈라는 주제로 영상을 업로드했는데 생각보다 조회수가 꽤 잘 나왔다고 합니다. 최푸진은 영상 내내 생각보다 경계가 없고 아무나 들어올 수 있다는 것에 놀라워하며 이단은 폐쇄적일 것이라는 상식을 깨부순 장소였다고 평가했습니다. 호화수 또한 생각보다 종교 색깔이 없다는 것에 놀라며 심지어 힙하다고까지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이렇듯 딱히 부정적인 내용 없이 있는 그대로 설명된 영상들을 본 일부 사람들은 유튜버들이 돈 받고 광고해주는 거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통일교인이라는 소문이 있는 연예인들이 꽤 많은데요. 결론부터 말하면 통일교인 중에 유명한 연예인은 없습니다. 과거에 가수 조용필 씨가 통일교 기업 일화의 음료인 백콜 광고에 나와서 통일교인이 아니냐는 의혹이 있었는데요. 광고에 나왔다고 통일교인이라면 김동현, 황광희, 남승민 같은 사람들도 전부 통일교인이라는 논리가 되기 때문에 말 그대로 억까인 의혹이었습니다. 한국에는 없지만 일본에서는 사쿠라다 준코라는 가수 겸 배우가 통일교인으로 합동 결혼식에 참여하기도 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잘 모르지만 1970년대 일본에서는 엄청난 인기 스타였다고 하며 당시 그녀의 통일교인 커밍아웃은 엄청난 충격이었다고 합니다. 사쿠라다 준코는 합동 결혼식 이후로는 연예계를 은퇴하고 평범한 가정주부로 살아가고 있다고 합니다. 통일교라고 했을 때 사람들이 가장 먼저 떠올리는 것이 바로 합동 결혼식인데요. 이 합동 결혼식에 관해서 이상한 소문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일렬로 줄을 서 있다가 신부 한 명이 도망치면 줄을 한 칸씩 옮겨서 배우자가 실시간으로 바뀐다. 교주가 강제로 짝을 정해주면 이를 거부할 수 없다. 합동 결혼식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엄청난 헌금을 내야 한다 등이 있습니다. 이는 모두 근거 없는 헛소문이며 합동 결혼식은 매우 이성적인 제도와 시스템 아래서 현재도 매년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통일교의 합동 결혼식은 가장 많은 커플이 동시에 결혼한 기네스북 기록에도 올라가 있다고 하며 가정을 중요시하는 통일교의 교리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종교 의식이자 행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통일교라고 했을 때 선문대 또한 자주 언급되는 주제인데요. 통일교 재단이 운영하는 대학교이기 때문에 통일교를 강요할 것 같은 이미지가 있지만 실제로는 그냥 평범한 대학교라고 합니다. 생각보다 선문대를 졸업한 유명인들도 꽤 많다고 하는데요. 가장 잘 알려진 인물로는 국가대표 골키퍼인 조현우, 영화배우 오정세, 25만 군사 유튜버 효자손, 코미디언이자 유튜버인 김두현 등이 있습니다. 미국인들은 스시를 엄청 좋아하고 실제로도 많이 먹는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스시 문화를 미국에 처음으로 전파시킨 곳이 다름 아닌 통일교라고 합니다. 뉴욕타임즈에 따르면 1980년대 미국에서는 스시를 아는 미국인이 드물 정도로 스시의 인지도는 낮았는데 문선명 총재와 통일교인들이 트루월드푸드라는 회사를 세워 스시 유통망을 개척하기 시작하면서 미국 전역으로 스시 문화가 확대되었다고 합니다. 트루월드푸드는 미국과 전 세계에 유통망을 두고 있으며 연간 수익이 6천억에 이르는 기업이라고 하는데요. 미국이라는 나라에 일본 음식으로 알려진 스시를 대중화시킨 사람이 한국인이라는 이 재밌고도 놀라운 사실을 한국 사람들은 잘 모르고 있다고 합니다. 넷플릭스 시리즈 중 사이비 교주가 되는 법이라는 다큐멘터리에 통일교가 등장합니다. 총 6편의 에피소드가 있으며 에피소드가 진행될수록 영향력과 인지도가 높은 종교가 소개되는데 그중 마지막 6번째 에피소드가 바로 통일교와 문선명 총재에 관한 내용이라고 합니다. 솔직히 통일교인 입장에서 볼 때 제목도 마음에 안 들고 왜곡된 내용도 많아서 억울한 부분이 있지만 종교에 관심 있는 사람들은 한 번쯤 시간 때우기용으로 볼만하다고 합니다. 참고로 동일한 시리즈로 폭군이 되는 법이라는 다큐멘터리가 있는데 이 에피소드의 마지막 인물은 북한의 김일성이라고 합니다. 불과 두 달 전인 2025년 4월 13일에 천원궁이라는 건물이 대중들에게 공개되었습니다. 천원궁은 전체 약 17,000평 대지 위에 연면적 27,200평 규모로 건립되었다고 합니다. 이는 세계적 규모의 건축물로 실제로 보면 그 웅장함과 아름다움에 입을 다물 수가 없다고 합니다. 이 건물은 단순히 통일교만을 위한 건물이 아닌 남북 통일과 세계 평화를 위한 목적으로 지어졌으며 각종 편의시설과 문화시설 그리고 다양한 예술작품들이 전시되어 있어 누구나 입장할 수 있는 평화의 공간이 될 것이라고 통일교는 밝혔습니다. 통일교에 대해 더 많은 정보를 알고 싶다면 황목사를 구독하고 받아보세요. 지금까지 황목사였습니다.